네, 올란도 엘피지입니다. 자, 엔진 파워 접지 엔진에다가 이렇게 연결했습니다. GVP 엔진 파워 접지. 엔진 블럭 있다. 여기다 이렇게 꽂았어요. 이렇게 엔진에다 연결하면 끝입니다. 자, 시운전 한번 해볼게요. 자, 올, 올란도 엘피지 네, 출발하겠습니다.
네, 이, 이월식이에요, 작년.
작년 이월 시경.
예,
어. 쭉 직진하세요. 예, 내려가세요.
약 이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잠시 후 시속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자, 어제 그 스파크 광주에서 이피디 장착하고 저희 GVP 올란도 차량 사장님 차에 또 장착하러 오셨습니다. 두 번째 오시네요. 어제도 오시고 오늘도 오시고.
예.
자, 제가 어제 내려가실 때 GVP 시가제 이거 한번 들여봐갖고 올라오실 때 한번 장착하고 오시라고 했는데, 지금 엔진 쪽에다 이제 장착하는 것도 이제 장착을 해봤어요.
어린이 보호
맛을 한번 더 느껴보신다고 하셔갖고 이거 장착하고 광주에서 전주 오실 때 좀 어떠신가요?
어, 이디피하고 성능이 거의 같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아, 그 정도 성능이 괜찮게 나와 이것도?
오히려 더 부드러운 것 같고, 오히려 더 힘이 더 좋은 것 같고.
아, 그 정도 또 힘이 나와요?
예,
파워나 부드러운 주행이나?
예, 깜짝 놀랐어요.
깜짝 놀랐어요.
예, 정말 깜짝 놀랐어요.
예. 아, 이거 또 이 제품을 또 평가를 한번 해주셔갖고.
설마 설마 했는데, 내가 원래 과속을 잘 안 하는 사람이거든요.
예. 예, 예.
자꾸 브레이크를 밟게 되더라고.
아, 차가 막 나가려고 하니까.
예, 계속 나가버리니까 탁 탄력이 붙어버리면은 어, 브레이크를 안 밟을 수가 없어.
아, 예, 예.
또 탄력이 딱 붙기 시작하면은 악셀레터 떼면은 쭉 가요.
예, 예. 쭉 가요.
예.
<laughs> 대단한 제품이네. <laughs> 예, 예, 예.
아, 그리고 그리고 이게 속도가 나는데도 불구하고 차가 조용해.
예. 더 조용해요?
예.
엘피지가 원래 조용한데 더 조용해요?
어, 그러니까 내가 되네. 어? 내 차 참 조용하다라고 생각했는데 이거는 저 뭐야 동생이 케이나인을 탄단 말이에요.
예, 예. 예, 예. 예, 예.
네, 그거하고 거- 그런 느낌.
아, 중후한 맛.
어, 정말, 아, 정말 안 부럽구나.
아,
이게 정말 대형차들 안 부럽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또 이것도 확실한 제품이죠. 딱 체험해보니까.
아, 말할 게 없어요. 아, 말할 게 없어요, 진짜.
말할 게 없어요. 야,
정말, 정말 사면은 모르겠어.
예.
이제 수명이 얼마나 갈지는 내가 장담 못 하는데,
예. 반영구적이에요. 반영구적. 예.
수명, 수명만 오래 간다라면은 이거는 정말 만족도예요.
예, 예.
예.
만족도가 높아요. 아,
그리고 이게 당연히 연비도 좋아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 몸으로 느꼈을 때, 아,
예. 제 피부로 느끼는 게 악셀레이터를 안 밟은데도 위에만 갖다 대고 살짝 이게 살짝 누르기만 해도 이게 출력이 이게 생긴다니까요.
예. 예. 막 흘러가니까 차가 엔진이 막 그냥 더 그냥 요동을 치면서 그냥 발작을 하면서 그냥 막 하니까 브레이크 밟을 일이 더 많아지는 거예요, 한마디로.
응, 응.
예?
말할 게 없어, 말할 게 없어. 나 오면서 막 계속 소름 돋으면서 왔어요, 정말.
예. <laughs> 예. 그래서 진짜 엔진을 직접 컨트롤 시켜버리니까.
이거 말도 안 돼, 진짜. 응.
예. 이게 이 제품은 여, 이 시가잭 여기다 꽂고 오셨죠?
아, 진짜. 예, 예.
예. 뭐 장착도 간단합니다. 예. 여기다 꽂기만 하면 되고.
새로운 안전운행 정보가 수신되었.
자, 그런데 이제 시가잭이 조금 이게 좀 여기다 하는 것보단 엔진 쪽에서 한번 그 장착한 것을 한번 더 느끼고 싶다. 예? 그렇게 하고 한번 오셨어요. 이제 어, 엔진 쪽으로 지금 장착을 했습니다.
아, 이것도 똑같네요.
자, 예, 예, 올란도 엘피지 엔진 파워 접지 지브이피요.
이것도 똑같은 것 같아. 예, 예.
예,
이것도 성능이 이게 시거잭하고, 어, 별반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예, 이 시가잭하고도 지금 똑같이 나오죠. 예, 그 정도 성능이 좋아졌죠.
예.
예,
좋은 느낌 그대로예요. 아까 그 느낌 그대로.
아, 예, 그죠.
내가 저 꺾고 왔잖아요.
예.
꺾고 왔을 때 그 느낌인 것 같아요. 그대로.
예, 결론은 엔진 파워 접지나 GVP, 그 다음에 이 시가잭 지브이피나
예.
신호 위반 과속 주의
성능은 좋다. 두 가지 다 체험을 해봤지만, 예.
예. 예.
자, 예, 아무튼 그러면 엔진 쪽으로 파워 접지 사장님이 이제 장착하시고 이제 광주로 내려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분명합니다. 예, 분명해요. 예. 예. 네, 또 연락 드릴게요.
예, 연락 주십시오. 우리 사장님이 그냥 어제 오늘 그냥 바쁘게 그냥 지금 전주 왔다 갔다 하는데, 근데 오, 올 때마다 그냥 닭살이 돋는다면서요.
예. 아, 그러게 말입니다.
이 신개념 체험을 하다 보니까 자, 진짜 그 정도로 성능이 좋아요?
예, 나는 진짜 추천 많이 할 거예요. 진짜.
추천 많이 할 거예요?
예, 주변에다가 절대 더 아까운 돈 아니다.
예, 예. 예, 예.
예, 정말 추천 많이 할 겁니다.
아, 그 정도 성능을 몸으로 체험해 봤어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감사드리고 제품을 품질을 갖다 인정을 해줘서 고맙습니다.
예.
네.
아, 난 사장님 대단하신 것 같아, 정말.
남, 제가 대단하다고요?
어, 어. 아니, 근데 이런 제품이 왜 지금 대중화가 안 되고 있을까?
어. 예, 예.
나 그 의심도 받았어요.
아, 그래요?
예, 이렇게 체험한 사람들은 분명히 주변에도 알렸을 건데,
어. 네, 예.
그럼 나만 이렇게 예민해서 그런가?
아, 지금 얘기 중입니다. 지금 뭐 중국이나 뭐, 예, 뭐 서울 쪽이나 뭐나 다 지금 얘기하고 있는 중이에요.
아니, 체험하신 분들은 말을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이 지브이피가. 예. 예. 아무튼 대중들한테 많이 알리기 위해서, 예, 지금 노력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저 체인점이나 저 대리점 내신다면은 제가 진짜 하고 싶어요.
광고는. 예. 예, 예. 그러신 분들 많아요. 하고 싶어요.
내가 지금 제가 진짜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 뭐야, 제네시스 그분도 하고 싶다고 그냥 그때 이렇게 이- 찍다가 내주려고 막 하는데 생각해보겠다고 했는데 알겠습니다.
응.
아무튼 그런 계기가 된다면 연락드리겠습니다. 예.
항상 저 주변에 있는 가족이 먼저겠죠.
제가 예, 아, 그건 아니고 준비를 제가 완벽하게 한 다음에서 해야지 그냥 어설프게 했다가는 또 안 되니까요.
예,
준비를 잘 해가지고 한번 하겠습니다. 아무튼 성능 최고죠?
예, 최고입니다.
예, 예.
따봉 따봉.
따봉이요? 예, 감.
오죽했으면 여기까지 한 번 더 왔겠어요. 바로 바로 한 번 더 왔겠어요.
<laughs> 예, 이게 아무튼 감사드리고요. 예, 또 오신 보람을 또 있으시고 안전하게 이제 잘 내려가셔야죠.
예.
예, 광주로 안전하게 잘 내려가세요.
예. 예.
예, 올란도 엘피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